내 아이의 복과 화는 부모의 신실함에 달려 있습니다. 출애굽기 34장 7절 말씀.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나 형벌 받을 자는 결단코 면죄하지 않고 아비의 악을 자녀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주의 말씀을 들으면 부모된 자로서 잘 살아야겠다고 결심하게 됩니다. 부모의 잘못 때문에 우리 주상이 이브 신비가 벌을 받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신실한 믿음이 대대로 전수되게 하옵소서. 주님께 신실하면 반드시 그에 따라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 주상이 이브 신비가 주님께 신실하게 하옵소서. 축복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